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시록 이십 장을 강의하려고 합니다. 에, 강의 전에 여러분에게 에, 안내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 강의를 계시록 전체를 할 수가 없으니까 어, 나라에 관계된 이런 부분들만 어, 뽑아서 이렇게 강의를 하거든요. 혹시 이것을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강의에서 전체를 알고 싶으신 분은 따로 어, 신청을 해 주시면, 이 책은 서점에는 없습니다. 신청해 주시면 구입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쓴 건데요. 어, 신청을 해 주세요. 혹시 음, 밑에 전화번호 같은 거 아마 안내할 때 거기 나갈 것입니다. 그래 해 주시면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 강의에 들어가겠습니다. 예, 돈의 권세라는 것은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예, 바벨론이 무너지는 사건, 계시록 십팔 장에서 그때가, 그때 이미 바벨론이 무너지면서 돈의 권력은 어, 그때 그 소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십구 장에서는 전쟁이 이루어졌잖아요. 지난번에 강의한 거는데 전쟁하고, 그리고 이십 장에 들어가서 이제 사탄을 무저갱에 가두고, 그리고 이어서 어, 그리스도의 왕국이 건설이 됩니다. 이, 이 사건이 있고 난 후에 이십일 장에 들어가면은 돈 없는 세상이 되는 거니까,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건 돈 없는 세상이 돼요. 그래서 돈의 권세는 사실상 십팔 장에서 거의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이십 장에 들어와서 안 믿는 사람들이라든가 불신세계, 여러 이제 다른 집단들이 그들은 아마 돈을 쓰겠죠. 그렇지만 그것이 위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십팔 장에서 가졌던 그런 위력과는 전혀 다르죠. 그런 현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 지금은 이십 장으로 넘어와서 어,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사탄이 결박되어 무저갱에 갇히고, 계시록 일 장, 일, 이십 장 일 절로 어, 삼 절까지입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육 절까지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왕국이 건설이 되는 것이죠. 어, 사탄은 무저갱에, 그리고 이것이 이제 천년간 어, 하나님의 종들이 하늘 그리스도의 나라를 건설해서 왕노릇 하다가 천년이 참에, 이게 칠 절에 시작되거든요. 천년이 참에 무저갱에 가두었던 어, 사탄을 석방을 해서 이 사탄으로 하여금 마지막 이 지구상에는 우리 그 인침받은 백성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여태까지는요 전부 다, 어, 세상에 그대로 있어요. 뭐, 어, 예를 들자면 무속인들도 있고, 무슨 뭐 점, 어, 점, 점술가들도 있을 것이고 다른 이방 종교들도 있을 것이고 무신론자도 있을 거고 악한 자들도 있을 거고 이 세상은 전부 다 똑같이 있어요. 다만 하나님의 백성 된다는 인침받아서 그것이 구별한 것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렇다고 해가지고 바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탄을 무저갱에 가두었던 것입니다. 그랬다가 이것이 이제 기간이 차니까 꺼내서 석방을 시키는 거예요. 왜? 사탄이 바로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미혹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탄의 미혹을 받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어요. 성경 하나님께서는 그런 스케줄을 딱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탄을 도구로 써먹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그 막 도구 이 사탄이 와가지고 그 그런 일을 벌리다가 하나님의 성 백성들, 성도들의 성까지 도전을 해요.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이 사탄을 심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탄을 저 유황 불 붙는 못에 던져버려요. 근데 여기서요, 중요한 것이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할 때 이게 주재림으로 보는 것입니다. 저는 대개 다른 분들은 저 십구 장 십일 절을 봐요. 근데 그렇게 보지 않고 저는 요 불이 내려와, 원래 불 자체가 심판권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불이 내려올 때 주님이 그 불꽃 중에 재림하셔서 그 사탄을 심판을 해서 유황불못에 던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불꽃 중에 임하신 그것을 주 재림으로 봅니다. 이것은 구 절 하반절에 있어요. 짤막하게 나와요. 주 재림의 사건이. 어, 그리고 사탄을 어, 유황불못에 던지고 난 후에 재림하신 주께서는 뭘 하냐면 백보좌 심판을 이때 합니다. 백보좌 심판을 할 때 죽었던 사람들, 전에 다 잠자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전부 다 부활을 시켜요. 그래서 이것을 대부활 사건이라 그래요. 전부 다 부활을 시켜서 그들을 백보좌 앞에 세우고 그리고 심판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 건설의 주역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권을 부여해 주어요. 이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구약시대는 심판권을 하나님이 직접 행사했어요. 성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고라당이라든가 뭐 이런 게 그때그때 심판을 하셨는데 예수가 오시면서 이 심판권을 예수에게 위임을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신약시대는 직접 성부 하나님이 심판을 하지 않았어요. 예수는 그 심판권을 받아가지고 유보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 히브리서에 가면 뭐라고 그러냐면 원수들이 이 발 앞에 엎드려 어, 어, 발 앞에 어, 무릎을 꿇을 때까지 기다린다 그랬어요. 기다린다. 예수는 심판권을. 그래서 신약, 신약 시대는 어떤 흉악한 죄를 졌어도 그 즉시 이런 심판이 나타나지 않잖아요. 왜? 예수에게 위임을 시켜놨기 때문에. 위임받은 예수는 기다리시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왜? 혹시 그 안에라도 회개하고 돌아올 자가 있을까 해서 아마 기다리실 것입니다. 그렇게 기다렸는데 이 나라 왕국 건설할 때는 왕국의 주역들에게 이 심판권을 준 거예요. 이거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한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나라 건설한 사람들은 아마 십구 장에서 그 백마를 타고 세마포 옷을 입고 그리고 하늘의 병사들로 전쟁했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 승리하잖아요. 그 백말 탄 사람들이. 이 수가 얼마나 되었겠어요? 예수님을 비교해보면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병사가 몇이나 있었어요? 열두 명의 제자들. 그 중에 갈릴리 어부들이라든가, 어, 저, 세리 한 사람 끼어 있고요. 그리고는 전부 다 부녀자들 몇 사람. 그게 예수의 병사들의 전부였어요. 그런데 그 상대에서 싸운 유대교는 얼마나 방대했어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제사장들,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 그뿐이에요. 예? 로마 정치권 사람들, 로마 군인들, 뭐 부자들, 어? 장사들, 어마어마한 세력이잖아요. 예수가 상대에서 싸울 때. 그러니까 예수와 예수의 제자들은 비참하게 그 순교를 당하고 그 고난을 겪었죠. 그런데요, 결론은 가서 누가 승리를 했어요? 유대교 사람입니까? 아니잖아요. 그 갈릴리 빈약한 형편없는 사람들이 승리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온 세상이 그래서 바로 이 복음의 승리하는 그런 것이 됐잖아요. 예수의 모든 다 예수를 믿고 제자된 세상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아까 마지막 십구 장에서 그 기존 세력과 싸울 때에 바로 그와 예수님과 비, 비슷한 거이죠. 열두 명의 제자들을 찾으신 것을 보면은 제자들을 그때 찾았는데 마태복음 십구 장에도 열두 명 정도의 아마 이 왕국 건설한 주역들이 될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심판권이 부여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깊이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왜 이런 것을 지금 말하냐면은요, 교회당 교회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이것이 중세 종교개혁이 바로 그 모순을 범했다 그랬잖아요.
이 사고를 가지고 누구든지 신앙 고백만 하면 목사도 되고 목사가 되면 개척교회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간판 걸고 교회 누구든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 강의할 때도 그랬잖아요. 전 세계 정식으로 국가에 등록된 것만도 사만 종파가 넘었다고 하는 거잖아요. 어? 독립교회들은 또 얼마나 많냔 말이에요. 이것이 지금까지 개신교 오백 년 동안에 이루어진 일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그게 아니잖아요. 에베소서 사 장이라든가 요한복음 십칠 장에 뭐예요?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다, 하나. 이 나라를 지금 현재 건설하는 이유도 왜 그러냐면 그 잡다한 걸 전부 다 쓸어버리고 하나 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한다고 하나 되기 위해서 나라를 건설하는 건데, 아니 기존 교회의 사고방식 가진 사람들이, 아, 교회 개척, 누구든지 나가서 개척하던 그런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더군다나 성경도 잘 알지도 못하고 좀 무식한 사람들이 우리도 성, 하나님의 나라 운동하자 이, 이 짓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다면 이게 얼마나 무서운 심판의 대상이 되냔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거 성경을 모르니까 이 심판권은 그리스도의 왕국 건설하는 주역들에게만 준 것이라니까요. 그런데 이런 거예요. 심판권을 주었다는 말은 뭐예요? 통치권을 주었다는 거예요. 통치권, 다스림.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왕국 건설하는 주역들은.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이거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계시록이 지금 순서 따라서 여러분 하는 거예요. 이십 장을 쭉 읽어보세요. 읽어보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나라 건설하는 일은 얼마나 엄중했으면은 그 건설하는 주역들에게 그 심판권을 부여해 주었겠어요. 예수에게 부여해 주었던 그 심판권. 예수에게 있던 그 심판권을 거두어서 이 건설하는 사람들에게 부여한 것이 아니고, 예수는 예수대로 심판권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불이 임할 때 그때 재림하셔서 사탄을 불못에 던지는 것이잖아요. 근데 이 주역들에게는 이 사건이 한 그리스도의 왕국 건설하는 사건이 엄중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 주역들에게 심판권을 부여해주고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지금은요, 나라라고 했을 때 현대 국가에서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 권세를 누가 부여해 주는 것이죠? 백성이. 백성이 주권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백성이 이 정부 구성하는 사람들에게 이 주권을 부여해 주는 거잖아요. 심판권도 여기서 있고요. 어? 국가를 운영하는 운영권도 이 정부에다가 주는 거잖아요. 그것이 지난번도 대통령 선거할 때 투표한 거잖아요. 백성들이 투표해서 이 권한을 정부 구성하는 데다가 부여하는 거란 말이에요. 정부가 있어야 이 행사를 하는 거니까, 주권 행사를 하는 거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부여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세상 아무리 민주주의 국가가 발달된 정치 체제라 할지라도 그것은 사람들의 국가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에게 이 권한을 부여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지금 또 전쟁을 시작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마찬가지잖아요. 이 동영상을 한다는 자체가 기존 세력과 지금 도전해서 싸우는 거잖아요. 시작은 이미 했어요. 문제는 지금 아까 뭐요? 그 결혼할 때 어? 언약을 언약을 지킬 때가 되어서 그들에게 세마포 옷을 입혀서 하늘의 병사들로 삼아서 가서 입에서 나온 검으로 상대편 병사들로 싸우는 그 일이 있잖아요. 그것을 지금 모집하는 거야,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이십 장에 넘어와서 왕국을 건설한 사람들이에요. 근데요, 이게 얼마나 정말 기가 막힌 줄 아세요? 왕국 건설한 사람들은요, 백보좌 심판을 거치지 않아요. 이 왕국을 건설한 사람들. 알았어요? 다시 말하면, 예? 심판권을 부여받은 사람들은 백보좌 심판을 거치지 않아요. 저 새하늘과 새 땅을 프리 패스 하는 거예요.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예? 그런데도 이런 걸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수두룩하니 말이죠. 참 답답한 일이죠. 때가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같은 사람이 이렇게 외치는 것, 지금까지 여러분이 아마 부분적으로는 있을는지 몰라요. 예? 지금, 지금도 여전히 교회당 교회에 찾아가서 일요일이면 예배드리는 이유, 이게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처짓을 하고 앉았어요. 목회하는 사람들이 이 말을 들으면은 저에게 돌을 던지고 뭐 무지무지한 핍박을 할런지 할 것입니다. 왜? 교회는 뭐예요? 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예? 사람이 빈집이 되면은 귀신이 지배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예배당에 가서 어? 모여서 예배드리는 사람, 예배당은 뭐가 되겠어요? 귀신이 지배하는 세계일 수 있어요. 어쩌면 그래요. 예? 왜? 성경을 따르지 않으는 것인데 어떻게 그게 정상적인 것이냔 말이에요. 종교라고 하는 것은 신을 섬기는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어디든지. 무당들도 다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예? 불교, 뭐 무슬림, 무슨 힌두교, 어? 가톨릭도 다 그거잖아요. 종교잖아요. 종교. 성경은 종교를, 예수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헐어버리라 한 거라니까요. 그것을 못 알아듣고 로마 교회가 되면서 이 종교 시스템을 이 간판만 교회라고 붙여놓고 이런 종교 시스템을 했어요. 종교를 지배했을 때는 거기는 뭐냐? 귀신들이 지배하는 곳이라니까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예? 이것을 저한테 돌을 던지려고 할 것이 아니라 지금 목회하는 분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그거 지금이라도 헐어버리고 정말로 새하늘과 새 땅에 소망이 있는 분들이라면 돌아서 하나님 나라 건설하는 일에 앞장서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예? 주여 주여만 찾아서 구원 못 받아요. 꼭 명심하세요. 예. 여기 어, 지난번도 말씀을 이미 드렸는데요. 주역, 나라 건설의 주역들이 목배임을 받은 자들이 그랬는데 그 목배임을 받은 것은 순교가 아니라고 그랬었죠. 순교가 아니에요. 이것은 기존 세력에 의해서 제명되었다. 기존 세력에서 쫓겨났다. 그런 뜻이죠. 지금 이 세상에서 우리가 직장 생활하다가도 그렇지 않아요? 어떤 일로 인해서 직장에서 쫓겨났으면 친구들이 너 지금 뭐 하냐? 어, 나, 너 여전히 직장 대상 다니냐? 아니야, 나 그 직장에서 목배임을 받았어. 흔히 지금도 그러잖아요. 그와 같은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목배임을 받았단 소리가. 그래서 그 뒤에 어? 목배임을 받은 영혼이란 말이 붙어 있다 그랬잖아요. 지난번에도. 꼬리표처럼 꼬리 밑에 달려 있어요. 영혼이란 말이. 근데 그 영혼이란 말이 소울이라는 말입니다. 소울. 소울은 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육체에 부여, 부여준 영이라니까요. 이것은 불신자들에게도 있고 아, 흉악한 악인들에게도 다 있어요. 예? 저 무속인들에게도 다 있는 거고요. 육체에 부어졌기 때문에 태어, 우리가 서, 태어날 때 엄마 모태에서 잉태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육체에 부어준 것이 소울이에요. 소울. 이것은 육체가 망가지기 전까지는 없어지지 않아요. 육체가 망가졌을 때 없어지는 것이죠. 우리 믿는 사람은 이거 플러스 뭐가 있다고요? 스피릿예요. 스피릿. 스피릿는 하나님의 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났다 할 때 그 스피릿가 우리 몸에 임한 거예요. 그래서 소울 플러스 스피릿예요. 그런데 이 소중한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에 저 예배당에 가가지고 그 종교 시설을 만들어 놓은 곳에 가가지고 종교 행위를 해요. 이 기막힐 일이 어디가 있어요. 이 소중한 하나님의 몸이 된 사람들이 말이에요. 이런 기초적인 것을 모른단 말이에요. 기초적인 걸. 그래서 내가 이 준비하면서 어? 한번 찾아서 찾아봤어요. 이게 뭐가 있는 줄 아세요? 우리가 이걸 자꾸 이런 거 혼동하면 안 돼요. 이 계시록에 들어오면서 이런 말이 자꾸 이제 등장되니까 여러분들이 혼동할 수도 있을 거예요. 어? 경배란 말과 또 혹은 뭐예요? 어, 경외라는 말. 이것은 비슷한 거예요. 경, 경배라는 것은 아주 존경해서 그 앞에 절한다 그런 뜻이고요. 경외란 말은 두려움을 갖고 존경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경배나 어, 경외는 그 두려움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존경해서 거기에 우리가 절을 하고 찬양하고 다 그렇게 하는 것이라 그러죠. 그런데요, 예배와 제사라는 것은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배와 제사는 뭐예요? 그것은 제사 드리는 거잖아요. 예배란 말이 뭔 줄 알아요? 한문으로 예든 예자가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상에다가 음식을 차려놓고, 그 말이 예자예요. 한문으로 예자. 거기서 절한다. 음식 차려놓고 절한다. 그게 뭐죠? 우리 조상들이 제사 지내는 사람들 지금도 있잖아요. 어? 제사 음식 만들어 놓고 거기서 절하는 거잖아요. 그래, 그래서 이것은 제사라, 제사라 그 말이에요. 제사. 예배란 말은. 그래서 이것은 안 된다. 동일하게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명심하세요. 예? 경외라는 말과 경배라는 말은 같은 뜻을 가지고 있고, 예배란 말과 제사란 말은 그것도 같이 같은 뜻을 가지고 있다. 이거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해야죠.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께 그, 그를 경배해야죠. 찬양해야죠. 그를 정말 높여야죠. 그것은 제사가 아니잖아요. 제사는 제물을 드려서, 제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드리셨다. 너희 죄를 위해서 드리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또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랬는데 이것을 또 다시 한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왔어요. 히브리서 십 장에 들어가 보세요. 첫째 것은 폐하시고, 첫째 것이 뭐예요? 구약시대에는 제사드렸으니까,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이니까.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둘째 것은 뭐예요? 제사 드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성경에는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진리를 주셨으니, 예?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종의 멍에가 뭐예요? 종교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 성경에서 다 기록된 말씀인데 그런 것들은 집어치고 전통을 따라서 처짓을 하고 앉았냔 말이에요. 지금부터 천육백 년 전에 만든 전통은요, 어? 지식으로 생각해도요, 지금 시대 사람하고 생각해 보세요. 초등학생만 또 못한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만든 거라니까요. 복음이 뭔지도 제대로 이해 못한 사람들이 만든 것이라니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놓고 헐어라 한 말도 못 알아들은 사람들이 만든 거라니까요. 그것을 진리로 믿고 지금까지도 주여 주여 자제요. 여러분, 그러고서도 어떻게 천국을 가요? 그러면서도 어떻게 새 땅과 새 하늘 들어가요? 못 들어가는 거잖아요. 정신 차리세요. 깊이 명심하세요. 응?
마지막으로는 이 사탄을 심판하고 난 후에 백보좌 심판이 열려지잖아요. 백보좌 심판에서는 뭐예요? 다 죽은 자들을 불러내요. 대부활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 책에 기록된 대로 행, 행한 대로 심판한다 그랬어요. 이 심판이 정말로 얼마나 두려운 일이에요. 왜 이것을 무시해요? 예수 믿는다면 이거 믿어야 되잖아요. 이게 어쩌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지막 심판권이 여기에 있는 것인데, 불신자들이고 뭐고 다 여기서 하잖아요. 생명록에 기록된 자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지만 그렇지 못한 자들은 저 유황불못에 던져지도록 그렇게 된 것이지 않습니까? 이거 믿어야 되죠. 예? 그래서 심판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을 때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어? 지금은 뭐 배신도 하고 별 유다짓을 다 하고 별별 다 하지만 반드시 심판이 있는 것인데 그것을 그냥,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요. 그러면 안 되지 않겠어요? 정말로 새하늘과 새 땅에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음. 예수가 불꽃 중에 내려오신다 그랬어요. 이것은 성경의 여러 곳에 말했습니다. 예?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절, 베드로 후서 삼 장 십이 절, 이사야 육십육 장 십오 절 꼭 찾아보세요. 예수 재림 모양이에요. 이게 다. 예. 거짓 사탄을 유황불못에 던질 때 거기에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더라 그랬어요. 그 사람들은 언제 던져졌죠? 십구 장 전쟁에서 패했을 때, 십구 장, 예? 그리고 패했을 때 이 사람들을 불, 불못에 던지잖아요. 어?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은 그때 던졌는데, 그러니까 사탄보다 먼저 지금 불못에 들어가서 앉아 있는 거예요. 세세토록 고통을 받으리라. 구, 이십 장 구 절 후반절에서 예수 재림 사건을 언급했는데, 어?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예수 재림이 얼마나 정말로 중요한 사건인데 그렇게 짤막하게 그 틈새에다가 썼냐 그래요. 귀하고 중요한 것일수록 하나님은 그렇게 감추신다니까요. 그렇잖아요. 성경에도 그랬잖아요. 예수도 그랬어요. 너희는 다 어? 알지만은 저들은 듣지 못한 것은 들어도 모르고, 예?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저 이사야 육 장에서 저주한 것을 그대로 예수도 인용을 해서 말을 여러 번 했어요. 더 오히려 짧게. 예? 여러분들이 성경에 보면, 지금 성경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옛날 성경에 보면은요, 중요한 성경을 이렇게 쭉 절수를 쓰다가 어떤 글씨들은 짧게 단어가 짧은 단어들이 있어요. 자, 작은 다, 글자가 작아져요. 작아져요.
이게 왜 이렇게 작아진가? 나 신학생 때 어? 이상근 박사라는 분이 있었어요. 그때도 노, 아주 연로하셨는데 정말로 참 뛰어나신 분이에요. 이 성경학자로서. 질문을 물어봤어요. 교수님, 어떻게 이렇게 이, 이런 성경이 가다가 작은 글씨가 있습니까? 그분 말씀이 그 작은 글씨는 큰 사건들이고 소중한 사건들을 오히려 작게 썼어. 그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귀한 것일수록, 아주 보배일수록 작게 틈새 속에 썼다는 것을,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강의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내가 두 번째 하는 거예요. 너무 길어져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